한미협상에서 제일 빡쳤던 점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언급했습니다. 바로 국민의 힘, 소위 국짐 때문이었다고 콕 집어서 이야기했습니다. 국민의 힘은 없어져야 한다에 동의하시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 나라의 외교, 그것도 한미협상 같은 중대한 순간에 내부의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토로한 정말로 어려웠던 것은 바로 이겁니다. 대외적 관계에 있어서는 국내에서 정치적 입장이 좀 다르더라도 국익과 국민들을 위해서 좀 합리적 목소리를 내주면 좋은데 말만 들어도 속 터집니다. 그들이 한 짓은 뭐였습니까? 빨리 합의해라. 빨리 하지 못한 건 무능한 거다. 상대방의 요구를 빨리빨리 들어줘라. 지금 외교를 하는 겁니까? 숙제 검사를 하는 겁니까? 대통령은 힘센 강자와 맞서 우리 국익을 지키기 위해 버티고 또 버티는 힘든 협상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는 야당이라는 사람들이 자꾸 발목을 잡고 훈수를 두면서 왜 요구를 빨리 안 들어주느냐고 압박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내부에서 가하는 부당한 압력이자 참으로 견디기 어려웠다는 그 상황입니다. 이게 나라를 위한 정치입니까? 아니면 그냥 정쟁을 위한 태클입니까? 더 충격적인 발언을 들어보세요. 이재명 대통령은 국익에 관한 대외적 관계를 정쟁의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곧 국익에 반하는 합의를 강제하거나 또는 실패하기를 기다려서 공격을 하겠다는 심사처럼 느껴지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야당이 정부가 협상에 실패하기를 고대했다는 소리 아닙니까? 협상이 잘 돼서 국익이 증진되는 것보다 협상이 틀어져서 정부 무능, 딱지를 붙이는 게 더 중요했다는 의혹을 강하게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협상이 길어지고 시간이 오래 걸린 것은 외부의 압박뿐만 아니라 내부에서 들어오는 부당한 압력을 버텨내고 우리의 유일한 힘인 버티는 힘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한 불가피하고도 유일한 조치였다는 겁니다. 외교는 전쟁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우리 편이 뒤에서 총을 겨누고 있었다는 이 충격적인 사실. 이재명 대통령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늦었다고 혹여라도 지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늦었다고 비판하는 자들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내부에서 압력을 가했던 그들이죠. 저는 이 발언이 단순한 푸념이 아니라 국익을 볼모로 잡는 정치를 이제 그만하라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라고 해석합니다. 나라의 힘은 외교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그 외교를 흔드는 내부의 잡음은 국민의 목을 조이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한미협상 비화에 숨겨진 이 국짐의 압박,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분노와 생각을 남겨주세요.